안녕하세요. 오늘은 들깻잎을 한번 사와봤습니다. 들깻잎을 깻잎김치처럼 이렇게 하면은 맛있어요. 아주 밥도둑이죠. 깻잎 반찬 하나 가지고도 밥 두 그릇 뚝딱 먹을 수 있죠. 깻잎에 있는 요 끈을 다 빼주세요. 그래서 물, 수돗물 틀어놓고 흐르는 물에 씻을 겁니다. 깻잎이 참 싸네요. 요게 이천 원어치예요. 수돗물을 틀어놓고 이렇게 하나하나 이렇게 들치면서 흐르는 물에 씻을 거예요. 먼지가 있을 수도 있고 그래서 이렇게 하나하나 씻어야 돼요. 양념간장을 맛있게 해가지고 김장 버무리듯이 이렇게 발라줄 거예요. 겉에. 진간장 네 큰술 들어갔습니다. 대파 송송 썰어 놓은 거를 먼저 넣겠습니다. 너무 많은 것 같으니까 조금 남겨 볼게요. 마늘 한 큰술 들어갔습니다. 통깨도 한 큰술입니다. 고춧가루 두 큰술입니다. 설탕도 한 큰술 들어갔습니다. 미원 한 꼬집만 넣을게요. 들기름 한 큰술 들어갑니다. 참기름도 한 큰술 들어갑니다. 요거는 짜지 말라고 간장만 하면 너무 짜요. 그래서 생수 조금 넣었어요. 파가 다 넣어도 될 것 같아요. 다 넣을게요. 이렇게 양념간장을 맛있게 해가지고 깻잎에 솔솔 발라줄 거예요.
깻잎은 두 장에서 세 장 정도 해갖고 양념을 발라줄 겁니다. 이렇게 해서 간이 배면 안 묻은 데도 다 간이 배요. 그래서 맛있어요. 세 장씩만 할게요. 김장하는 것처럼 이렇게 발라주면 돼요. 두 장씩, 세 장씩 이렇게 해주면 돼요. 너무 짜지 않게 이렇게 해가지고 밥에다가 싹 올려 먹으면요, 진짜 맛있어요. 세 장씩 발라주고 두 장씩 발라주고 이렇게 두 장도 해주고 세 장도 해주고 이렇게 해주면요, 이제 간이 골고루 배요. 놔두면, 꼭꼭 눌러 놔두면 간이 배고 나면 너무 맛있어요. 반찬이 별로 없을 때 요 깻잎을 사다가 이렇게 한번 해서 드셔보세요. 진짜 맛있어요. 이제 다 했네요. 한 번만 더 하면 될 것 같아요. 양념이 딱 맞네. 모자르지도 않고. 양념이 모자라지도 않고 남지도 않고 딱 맞죠? 양념이 딱 맞게 됐네요. 아주 귀신이네. 딱 맞게 해놨어요.
어, 그래서 어 그래요. 그랬더니 네, 알겠습니다.